오늘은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음성. 이 음성은 소리, 음성, 부르짖음입니다. 이 말은 빛나다, 비치다, 환하다, 사실 그대로 나타나다, 자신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다는 말에서 유래되어 목소리, 음성을 말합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즉 그분의 음성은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곧 말씀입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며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뒤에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음성은 곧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곧바로 하나님. 그래서 오늘 지금 교회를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성령을 통해서 아름다운 천사들 통해 그 천사들이 교회의 종들에게 보내줘서 그 종들을 통해서 온 세상의 땅끝까지 전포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적인 교회의 모습은 바로 말씀이다. 내가 곧 바로 말씀이다. 내가 곧 바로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많은 물입니다. 이 많다는 건 수없이 많다. 크다. 물. 이 물은 복수로 얘기할 때는 보통 일반 헬라에서는 바로 많은 물, 즉 강물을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물은 잘 알고 물은 말씀이다, 말씀이다 많은 얘기합니다. 자, 첫째, 물은, 많은 물은 심판을 통하여 멸망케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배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관영했습니다. 죄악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120년 동안 방주를 짓고 예비한 동안 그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떻게 했습니까? 죄악 가운데 관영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참고 기다렸던 하나님, 그 뒤에 창세기 6장 17절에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식 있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땅에 있는 자가 한 사람도 다 죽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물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죄를 버리려는 더러운 것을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은 예수님께로 찾아가는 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다 자꾸 행함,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어떤 죄를 짓지 않는 그런 행함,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그런 행위, 행함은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세례를 통하여 죄 사함의 거룩한 역사는 다시 살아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의 선한 양심을 찾아가는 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찾아가면, 선한 양심을 찾아가면 죄는 저절로 짓지 않게 되고 그 죄와는 상관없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날 방주에서 예비할 동안 하나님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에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들이 8명입니다. 이 8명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부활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상징의 표가 세례이며 더러운 것을 씻어버리고 제하여 버리는 것, 그것은 심판하고 이제는 선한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쫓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그것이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이미 죄와 상관없는 사람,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거룩한 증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홍수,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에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창세기 7장 10절에서 12절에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즉 노아와 여덟 식구가 모든 짐승들이 방주에 들어가고 난 후에 7일 후에 홍수가 시작되어졌습니다. 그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 600세 되던 해에 2월 곧 그달 17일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날 땅에서는 기품의 샘들이 터졌습니다. 위에서는 하늘의 창들이 열렸습니다. 즉 샘이란 샘의 모든 샘이 다 열려서 땅에서도 물이 솟아나고 하늘에서는 창이 열려서 하늘에서 물이 쏟아진 것입니다. 그리고 601년, 즉 1년이 지난 1월 1일에 지면에 물이 그치고 2월 27일에 땅이 말랐습니다. 창세기 8장 13절에서 17절에 601년 정월 곧 그달 1일에 지면에 물이 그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 물이 그쳤더니 2월 27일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자부들로 더불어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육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홍수는 정확하게 370일 기간에 물이 가득했습니다. 즉 물이 충만했습니다. 물이 창일했습니다. 그리고 이 370일 동안은 물이 마르는 기간까지 포함된 것이죠. 그래서 370일 기간에 모든 생명의 기식이 있는 것을 다 죽었습니다. 창세기 7장 22절에 육지에 있는 코로 생물의 기식을 호흡하는 것은 다 죽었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여덟 식구는 죽음에서 살아난 모습입니다. 이는 물 가운데 죽음 가운데 부활한 모습입니다. 심판은 사망을 말하지만 그 가운데 죄와 상관없는 자들은 다시 살아 회복되는 역사가 심판의 현장입니다. 죄인의 죄와 상관없는 자는 모두가 다 자유를 되찾습니다. 그러나 그 죄가 입증되면 죄인은 모두가 다 심판으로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기식 있는 생명 있는 코로 호흡하는 자들은 다 죽고 오직 의인된 죄와는 상관없는 노아와 그 여덟 식구만 구원받아 부활의 생명을 입증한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8장 17절에서 22절까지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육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 아내와 그 자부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모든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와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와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취하여 번제로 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흠향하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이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물 심판은 세례 요한의 물 세례의 모형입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에는 예수님은 성령의 불세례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자, 노아는 가장 첫 번째 홍수가 끝나고 나와서 새 땅을 밟으면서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린 거예요. 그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의 그 번제의 향기와 연기를 흠향하시고 마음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레위기 1장에서 번제를 드리면 그 번제를 하나님이 향기를 흠향하시고 모든 진노를 다 푸시고 화하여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노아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번제를 드렸더니만 하나님 그 흠향하시고 이제는 내가 다시는 물로는 심판하지 않겠다. 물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너희들 마음에 악한 바가 처음부터 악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을 가지고 이제 물로 심판하지 않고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에 쉬지 않고 있겠다 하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이제 물 심판은 세례 요한의 물 세례와 같은 것이고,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이 성령의 세례, 즉 불세례를 주십니다. 이 불세례는 베드로후서 3장 6절에서 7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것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심판된 물 심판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3장 7절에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된 바 되어 경건치 않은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의 침례는 물 세례로 물 심판과 같은 것이었고, 성령 세례, 성령의 불 세례는 예수님 오셔서 불 세례 것은 그때까지 뭐하고 있습니까? 보관해 주셨다. 즉 하늘로 땅으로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하나님이 간수하고 경건치 아니한 사람을 심판과 멸망에 따라까지 보존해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은 불심판입니다. 완전히 불심판은 불태워집니다. 그 심판은 절대로 받으면 안 됩니다. 살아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심판은 피하면 방주 안에 들어가면 되지만 불은 피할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불은 태워지는 현장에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물은 위에 뜨는 것이 있지만 불에는 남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 심판에 살아남은 자만이 이 불심판을 피하게 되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1장 44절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리라. 즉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리라. 즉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물 세례를 받은 자들은 물로 말미암아 심판받아서 모든 죄가 다 파괴되어져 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예수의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서 흩어버리겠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떨어졌어. 물 심판을 통해 모든 죄와 허물을 다 깨끗하게 정결하게 죽어버리고 용서받는 역사가 일어난 사람만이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분이 우리 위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린 그분을 영접하러 나가는 것이 재림의 신앙의 사람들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은 이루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3절에 그가 목소리를 발하신 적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하게 하시며 그 곳간에 바람을 내시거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16절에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소리를 발하신 적 하늘에 많은 물이 생겼습니다. 이는 대적을 멸망시키는 소리입니다. 예레미야 51장 55절에서 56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케 하사 그 떠드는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그 대적이 많은 물에 요동함 같이 요란한 소리를 발하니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임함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칼이 꺾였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라.
그 요한계시록 17장 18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심판하는 현장이 오늘 예레미야 51장 55절에서 56절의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는 적그리스도가 이 물을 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즉 이 물을 쑥물로 만들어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11절에 이 별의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3분의 1이 쑥이 되며 그 물들이 쑥이 됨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더라 그러죠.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쑥물을 만들어서 사람을 죽이고, 세 번째, 물은 말씀으로 씻어 깨끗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27절에 저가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 심판을 하는 것은 죄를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죄를 심판하는 것. 그러므로 노아 당시의 모든 죄악에 관여함으로 그 모든 죄를 씻어낼 필요가 있는 것. 그래서 이제는 죄악이 너무 관영해서 노아마저도 그 죄를 맞서 싸울 수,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을 지경이 되어 노아를 보호하고 보존하는 방법이 또한 물로 심판하는 것입니다. 노아에게 죄악의 무서움과 두려움을 알게 하는 심판입니다. 죄인은 모두 이와 같이 멸망하는 모습을 본 노아는 절대로 이제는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믿음을 살기 위하여 노력하며 전에보다 더 거룩한 형상을 이루기 위하여 살게 하게 하는 방법이 바로 이 모습이죠. 교회는 이와 같이 말씀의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즉 티나, 여기 티는 결점이나 흠입니다. 교회는 정, 티, 결점이나 흠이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름 잡힌 것, 이 주름 잡힌 것이 뭡니까? 이 주름은 주름살입니다. 나이가 늙으면 피부가 늘어났던 것이 주어진 게 주름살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처럼 오늘 이 주름살은 참 의미가 너무너무 오묘합니다. 끌어당기다는 말에서 유래합니다. 이 끌어당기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구원하다, 건져내다, 보존하다. 즉 구원하고 보존하고 건져내기 하기 위하여 우리 주님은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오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교회라는 말입니다.
아멘.
교회는 건져내고 구원하고 구출해내는 보존하는 기관이 교회가 되어졌는데 그 교회에 그런 구원하고 구출하고 보존할 사람과 꽤 없어요. 끌어내요. 이게 주름이 잡혀요. 그래서 티가 없어야 되고 주름이 잡히지 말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름 잡히면은 이끌림을 받아서 구원받고 보존받고 지켜주는 그 현장에서 끌어당겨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절로 흠이 생기고 티가 생기고, 그래서 흠과 티가 없이 주름 없이 보존하는 것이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막연하게 교회의 거룩은 아닙니다.
아멘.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은 마귀는 흑암의 권세들은 우리를 어쨌든 구원해서 보존해서 지켜내면서 끌어내려고 자꾸 주름을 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죄와 상관이 없는 교회가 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존재하는 교회가 됩니다. 마지막 때 참된 교회는 늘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 소리와 같으며 이 소리는 똑같은 음성입니다. 이 소리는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므로 밝고 환하게 사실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요, 그 말씀의 음성이 소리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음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대충 얼렁뚱땅 절대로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자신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인다는 것이 바로 목소리고 음성입니다. 이 같으면 그 말은 물소리와 같으며, 이 같다는 말은 어떤 일이 되어가는 모양을 지시하는 사람이나 사물의 행동, 성질을 표시합니다. 뭐뭐 같이, 마치 뭐뭐처럼 이 말입니다. 소리는 곧 음성이며 이 음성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는 말씀, 즉 물은 말씀을 상징하며 물과 같은 음성 소리입니다. 이 많은 물들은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모든 것은 충만합니다.
모든 것에 충만을 채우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한 모두를 체험하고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도는 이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채워져서 하늘의 영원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에 부족한 것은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충만의 경험을 채워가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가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예수님 즉 은혜와 진리로 가득 차 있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그 충만한 그 기쁨을 나와 여러분들의 그 기쁨을 충만하게 해주기 위하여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충만한 기쁨. 그래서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만물의 모든 것의 충만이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반드시 충만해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것은 우리는 여기에 물이 부족하니까 물이 조금 부족한데 여기 채우는 것이 충만이 아니라 자체가 충만. 시간과 공간 안에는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것이 충만. 그러나 이 시간과 공간 안에 이 세상 안에서는 어떤 것들도 완전하게 충분하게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그렇다면 돈이 충만하면 다 이루어진다면 돈은 충만하고 만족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권력이 충만하다. 그럼 권력의 모든 것 충만을 가득한다면 그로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권력이든 돈이든 명예든 어떤 것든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만족하여 충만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세계에서만 충만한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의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의 그 영원한 기쁨을 충만하게 가득 채우기 위하여 오셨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교회는 예수의 몸이기 때문에 만물을 모두와 다 충만케 하는 충만의 기쁨이 있는 곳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신 일은 많은 물소리와 같아서 온 세상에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하신 일을 기록하여 둘 책이 이 세상에 감당하지 않고 오히려 부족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영원하신 분입니다. 영원하신 분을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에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 세상에 그 책을 둘 곳이 없어요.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말로만 오직 예수님 마라나타가 아니라 신학이나 지식이 아니라 내가 아는 막연한 경험과 책임이 아니라 어떤 누구의 말이 아니라 오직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여 하며 거룩하게 하여 신부로 단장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24장 23절에 24절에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누가 재림의 주다 누가 구세주다 할지라도 그것도 믿지 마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가 그리스도다 저기 그리스도다 이 사람이 재림이다 이 사람이 구원자다 이 사람이 이긴 자다 이 사람이 누구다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 다 흔히 미혹되어져 가요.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7장 22절에 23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에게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규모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한 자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규모 없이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않은 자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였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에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 세상의 정욕에 이끌림을 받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하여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음성, 많은 물소리 같은 소리를 듣고 깨어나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정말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앞에 설 수 있는 복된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은 그 음성을 듣고 정신 차리고 깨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